자기야.
왜? 그 주소 다 나온다. 그렇게 하면 주소 다 나온다.
베트남 먹는 거.
어, 베트남 먹는 거 뭐 샀는데?
아, 이거 열어야지.
뭐 샀는 거, 뭐 샀는지 몰라?
아, 아니, 알고 있는데. 싸. 진짜 싸. 17,000원.
뭐 샀는데?
봐.
보자.
<laughs> 아, 인터넷 살 때 너무 싸.
능맘? 싸?
오, 우리 직접 살 때 이거는 5,000원. 근데 인터넷으로 살 때 3,000원.
음. 그때도 인터넷으로 사줬잖아.
아니, 그거를 직접 샀어? 몰라? 기억 안 나?
그때 내가 인터넷 사줬다. 그건 뭔데?
타마린트.
타마린드?
아,
보자. 타마린드가 왜 이렇게 나와?
이거는 냄새니까.
오,
1,000원.
1,000원?
아니, 인터넷인데 사진 볼 때 엄청 많은데?
레몬글라스.
어?
사기당했어. 1,000원이면 싸네. 싸네. 그 정도만 있으면 되지 뭐. 1,000원.
진짜요? 사진 볼 때 많아, 자기야. 근데 3,000원.
사진 믿지 말고 사람들 올린 사진 그거 봐야지.
이거 100g.
어, 100g 이 정도 된다. 원래 조금만 해도.
이거는 11,000원입니다.
17,000원이라면서.
11,000원.
11,000원?
음,
아, 싸네.
그거 택배 포함.
택배 포함? 어, 싸네. 그걸로 뭐 할 거야?
이거는 자기 갈비 이거 찜 만들 때.
갈비찜 만들 때 그거 넣는다고?
아, 이거로 만들어. 맛있거든?
그래?
음.
갈비찜 만들 때 타마린드 넣는답니다. <laughs>
오, 베트남 음식처럼 음식 있어.
그래?
어, 나 1초 정도 인터넷으로 알아봤어.
아, 그래. 한 번도 안 해봤어?
원래 옛날에 요리 안 하는데 요즘은 점점 열심히 하고 있어.
그래, 알았어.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나야. 끄끄끄끄끄끄. <laughs> 아, 옳지. 엄마. 엄마가 요리해준다고 숨었어? 까꿍. <laughs>
안녕하세요, 은하네입니다. 오늘 우리 구포시장 됐습니다. 오랜만에 오늘 우리 다시 구포시장 갑니다.
은하 먹는 야채가 없어서 야채 사러 왔어요.
나도 햇빛 더워.
데리러 와래.
붕어빵이네.
아이.
겨울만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딱 수박하네.
와, 수박 너무 큽니다. 와우, 처음 그런 거 수박 봤어.
처음 봤어?
어.
뭐.
근데 큰 수박 달아? 맛있어?
어, 똑같아.
아.
그냥 크기가 큰 거지.
작은 거 먹을 때 일주 정도 먹었는데 큰 거 얼마만큼?
<laughs>
한 달?
몰라. 그건 한 2주, 2주, 3주 먹어야 돼. 우리 많이 안 먹었어.
어, 장난 아닐 것 같아, 자기야.
오늘이 장날 아닌데, 장날 같아.
어, 사람 많나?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안녕하세요. 까꿍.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네.
아. 자기야, 죽수 많아.
죽순?
어.
죽순 안 샀다. 자, 먹고 싶으면 사든지.
좀 이따가. 더워. 오.
네, 사장이나 어디
지금은 완전 여름 같아요.
아, 딱 수박 크네.
더워요. 오.
뭐 드리고?
고구마 줄기 있네.
어자. 오, 비싸네. 야, 진짜 빠져. 근데 왜 요즘 여기는 왜 야채 비싸지?
양이 많잖아.
아,
거기는 양 조금씩 하잖아. 그래서 싸게 팔아.
그렇게 하면 적당히 살 수 있잖아.
한국 사람들한테 작지. 한 번 먹으면 끝날 정도잖아.
그래.
여기는 많이 해서 조금 더 비싸게.
오,
오늘 장날이 아니라서, 장날이 아닌데도 사람 많네.
어, 토요일이라서 비쌌어.
어?
고민했다.
양이 많으니까,
그거를 빨리 안 먹으면 상할 것 같아.
그 보고 이제,
그러니까 고민했어. 비싸.
어?
너무 비싸.
가격이 많이 오르긴 올랐네.
어, 저기 처음 이 빨간 봤어.
나도 처음 봤다.
오, 고수도 있네. 고수 있네.
응? 어?
고수. 냄새 나는, 장날 날이라도 사람 엄청 많아요.
고수?
이거는, 아, 오랜만에 여기 안 왔는데, 오늘 여기 와보니까 야채 비싸요. 가격도 많이 올라갔어요. 정경채사.
네네, 1,000원.
쪽파 얼마야?
쪽파? 쪽파 어딘데? 이모님, 이거 쪽파 어떻게 해요? 2,000원.
2,000원대. 이거 사.
이거 하나 사고. 집에 부추는 있잖아. 당근은 엄마한테 가 달라 그러고.
쪽파.
쪽파 사. 저 쪽파.
쪽파는 왜 보내주세요. 데이터 뭐가 필요 있어?
호박 하나 사고, 자기야, 호박.
호박, 애호박?
저 애호박 하나 사고. 애호박 하나 사고.
네.
이거 하나 살까? 이거 버섯.
버섯 집에 있나?
버섯 없다. 버섯 다 먹었다.
그래, 여기 네.
상할라 해서 다 먹었다.
네. 네.
예, 예. 저 고사리 먹을래?
아니, 반찬 많아.
아니. <laughs> 아.
<laughs> 자기야, 우리 김밥 만들어 볼래?
어.
집에서.
김밥? 김밥 맛있지. 김밥 만들어봐. 나도 한 번도 안 <laughs> 만들어봤는데, 김밥.
나도 영상 보면서 따라할래? <laughs>
한번 해봐. 나중에 은하 크면 소풍 가면 김밥 싸줘야 돼.
<laughs> 그치? 가자.
이것도 맛있습니다.
이거 반찬 안 먹어본 거 먹어봐.
이거 맛있어.
그거 뭐, 살래?
아니, 우리 반찬 일단 냉장고 반찬 다 먹어.
냉장고 반찬 거의 다 먹어간다.
아니, 아직 남았어. 그거 먼저 다 먹고 여기 와서 또 사.
먹고 싶은 거 사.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처음 봤지?
이거 뭐야?
<laughs>
어? <laughs>
오, 이것도 예쁘다. 나 봐봐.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가?
응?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귀엽지?
이거 물고기.
오, 더우네. 땀이 나네.
물고기.
땀이 나네. 이거.
가자, 가자.
지금은 완전 여름이에요.
지금 이제 덥지?
와.
자기야, 지금 인도에 50도 넘었대.
어.
차이 그만큼 많이.
더워서 사람들 막 죽는데.
언제 나와? 뉴스? 언제?
며칠 전에
아,
지금 50도 넘어서 사람들 막 죽는데, 너무 더워서.
와.
예, 이거 봐. 자기 못 먹는 거, 이거 가오리, 이거 자기 먹으면 안 돼.
아, 아, 알레르기 생겼어. 이거는 보면서 은하 임신했을 때 생각나.
임신했을 때.
아,
그때 그거 없어가지고 찾으러 다닌다고.
옛날에 처음 여기 왔을 때 이런 거 딱 엄청 먹고 싶었어. 쭉 맛있어서 그때 많이 먹었었지.
지금은 안 먹지.
지금 안 먹어. 근데 오늘 왜 사람 많아?
보통 날에도 사람 많네.
여기는 많이 팔아. 와, 야채 좋네.
여기는 전부 싱싱하다.
오, 자기야, 이거 야채.
어?
자기 알아?
몰라.
그 야채, 자기 옛날에 베트남 있을 때 우리 엄마 돼지 키워서 우리 맨날 맨날 그 야채 따고
돼지죠?
어, 죽 그 돼지 먹는 거 만들어.
돼지죽 만들어. <laughs> 돼지가 호강했네.
어, 이것도 자두?
어? 아니, 그거하고 달라.
아,
다른 거야. 그거는 살구.
그냥 죽순 먹어.
그냥 <laughs> 죽수 먹어.
과일 비쌌어.
과일은 그 앞집에 가면 싸다, 아니다. 야채 가게 가면 싸다.
나중에 먹어.
됐어.
국수는 안 사?
10만 원, 만 원. 안 먹어. 인터넷 없어.
인터넷 사줄까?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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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야. 할머니 보러 가자.
할머니 보러 가자.
저기, 이 아재 알아?
몰라?
고추나무.
어?
고추, 고추.
아, 고추니.
어. 고추잎.
빵이나 하나 먹으란다, 빵.
호박잎, 고추잎. 이거 한 마리 사주세요.
이거 어떻게 해요? 한 봉지 몇 개 들어가요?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팥 들어가고, 여기는 슈크림 노란 거 들어가고. 감사합니다. 가자.
맛있어.
맛있어? 붕어빵 아직도 파는지 몰랐는데,
나 겨울에 갈 줄 알았는데?
저기는 파네.
지금 자두 점점 나와요. 근데 가격 비싸서 저는 안 샀어요.
다음에 좀 싸지면, 그 밑에 야채 가게 거기 가면 좀 싸다.
자, 우리 구포시장 갔다 왔습니다. 지금은 우리 시어머니 보러 가겠습니다. 고고!
고고.
바이바이! <laughs>
자기야, 뭐해?
네. 나 갔다 왔어?
밖에 갔다 왔는데 밤새 하고 있어? 뭐, 이번에는 실패 안 했어? <laughs>
몰라.
어?
좀 성공했어.
잘했네. 잘했네.
아니.
아, 이 정도면 잘했지.
사실 우리 식당 베트남 식당 먹을 때 예쁘고 맛있고.
어, 예쁘고 맛있는데. 이것도 예쁜데?
자기야, 옷 갈아입고 나 조금 도와줘도 돼?
응? 뭐 하는데?
나 베트남 야채 키우잖아. 베트남 야채
어, 어,
키우잖아.
어.
그거는 따고 좀 먹어.
은하야, 아빠 갔다 왔는데, 뭐 먹고 있어? 뭐 먹고 있어? <laughs> 아, 하나 더 반새우 먹고 싶어요? 어? 그거 먹고 싶어? 바나나 먹고 싶어요? 어, 바나나 먹고 싶어요? 아, 그거 은하 거야. 은하. 은하 거 사왔어요.
아빠.
응? 아, 이거는 못 먹어. 이거 은하 거 사왔어요.
아빠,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아이.
알겠어.
은하야, 조심해야지.
먹는 거 해.
아, 저희 와이프 고추를 좋아하는데 한 번도 안 사다 줬어요. 그래서 전에 예쁘다고 한 거 마트 가서 사왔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짜잔! <laughs> 짜잔! 잘 키우세요.
잘 키울게요. 맞죠. 맞습니다.
자, 이게 저희 베트남 야채거든요. 겨울 때 추워가지고 죽을 줄 알았는데 이게 계속 살아나더라고요.
점점, 점점 나무 나.
<laughs> 저희는 포기하고 있었는데 열심히 혼자서 꾸준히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라서 이렇게 잎 잘라고 잘라고 자르고 먹어도 다시 살아나더라고요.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땅 물도 안 주는데 어떻게 살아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신기하지, 은하야. 은하야, 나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떻게 알아듣고 가자, 가자 하면 간다.
편해.
저희 김치냉장고도 지금 샀는데 문제가 있어가지고 수리를 불렀는데도 안에 이제 부품을 교체했거든요. 근데도 이제 문제가 생겨가지고 새 걸로 이제 교체해 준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안 오고 있습니다. 지금 며칠이 지났는데 전화해 볼 겁니다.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알았어. 빨리 오라고, 아빠. 빨리 오. 어?
진짜 아까워서.
뭐 빨리 먹으면 또 나오겠지 뭐.
아, 나 많지 않아서 진짜 아까워.
많지 않아서 이거 다시 다른데 못 키워. 옆에.
하시는데
이거 꼽으면 또 나잖아.
많이 하면 벌레 많아.
아, 많이 하면 벌레 많아서.
먹어도 마음 아파.
먹어도 마음 아파. 어쩔 수 없지 뭐. 아이고, 맛있겠다.
에이, 잘라, 잘라, 잘라. 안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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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잘라, 잘라. 안 잘라.
자를까 안 자를까? 안 자릅니다.
귀여워.
다 했어?
못 개만 이렇게.
몇 개만 했어? 자, 몇 개는 살아났습니다. <laughs> 아이고.
오!
자, 저희 반새우. 베트남에 있을 때 한국에 돌아올 때 반새우 가루 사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로 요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때 영상 하라고 했는데 <laughs> 인증했습니다. 인증. <laughs> 자, 저희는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이.
오이,
아, 그 야채 이거 이름 몰라 한국. 그리고 야,
이거 부추.
아,
아, 야채 엄청 많네요. 베트남 야채 너무 작아가지고 존재감이 없어졌네.
에, 드디어 봤어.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이거 아니야? 아, 그거야?
이거요.
이거 이름 뭐야?
Diếp cá, rau diếp cá.
어? 깁가?
아,
깁가라고 합니다. 그치?
음, 어, 이렇게.
이렇게 먹어?
아,
아, 이거 진짜 크네.
아, 베트남 사람들은 그냥 한 번, 한 입만 먹지 말고, 이거는, 아, 몇 번 먹어야 돼.
아, 이거 찍어 먹어야 돼.
아, 이. <laughs> 어, 어때?
하나, 발 그렇게 하지 마.
먹고 싶어. 새우 어디 있어?
새우 다 먹었어? 아, 반새우 맛있네요. 베트남 맛이 납니다. 그때 베트남 갔을 때 한번 먹어봤잖아.
응,
그 맛 난다. 맛있어.
그래.
먹어, 먹어. 얼른 먹어.
나 아침부터 시작하고.
아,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먹어야지, 열심히. 자, 저희는 열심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